오, 자, 혹시 2 더하기 4는 뭔지 알아요? 선생님 보고. 아, 손가락을 이렇게 해야 돼요? 응?
6.
<laughs> 자, 오늘 더하기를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3하고 1은 누가 많아요?
3.
3에서 3 다음에 하나 가면 4. 여기다 4 쓰세요.
4.
또 5 더하기 3. 5가, 누가 많아요?
0.
5.
7.
아니지. 5, 6, 7, 8이네, 8.
8, 8, 8.
자, 쓰세요. 에이, 8. 예쁘게 써야지, 배운 거. 매일매일 쓰잖아요, 요새. 또, 4 더하기 5 누가 많아요? 5, 6, 7, 8, 9 써주세요. 손잡고. 그렇지. 2 더하기 4. 4, 5, 6 써주세요.
6.
누가 많아요? 4. 그 다음에 5, 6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3도 예쁘게 여기 잘 들어가서 써야지. 이렇게 쑥쑥. 빨리 쓴다고 이렇게 막 밑에 쓰면 안 돼요. 또 보고 생각이 빨리 나와야지. 쓰는 게 빨라지면 안 돼요. 또 세 개인지 네 개인지가 잘 떠오르게 집중해야 돼요. 그 두 개는 그렇게 오래 걸릴 게 아니잖아. 그치? 탁 나와야지. 또 더하기 해봐요. 2 더하기 5는 누가 많아?
1.
5, 그 다음에
6.
6, 7이네. 그치? 써요. 손잡고. 3 더하기 3은 뭘까요?
6.
6. 좋아요. 1 더하기 4는 4가 크니까 4, 5 써요.
5.
밑에. 또 4 더하기 2는 4 다음에 4, 이렇게 여기 4 있잖아. 4, 5, 6 이렇게 하는 거야. 몇 개 있어요? 아니, 4가 많지요?
네.
4, 5, 6 해서 쓰는 거예요. 4 더하기 2는 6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손가락 갖고 아까 막 세는 게 아니라 4, 5, 6 이렇게 하는 거예요.
5.
어려워요? 자, 또, 또, 3 어떻게 쓰자고 그랬지요, 선생님이? 다시. 왜 쏙 들어가게 잘 쓰자고 그랬잖아요. 이렇게. 저렇게 가다 말으면 안 되지. 여기 쏙 들어가야지. 다시 써봐요. 그렇지. 예쁘게 써야지. 자, 아니야, 됐어요, 됐어요. 여기 형성평가 할 때는 봐줄게요. 집에서 할 때는 꼼꼼하게 잘 써야 돼. 또 1 하면 또 4 하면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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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네.
어이구, 또 시작. 3 다음에 또, 어렵다. 오, 또 잘했어요.